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정쌤입니다. 너 나 못 이겨. You can't win me. 너 나한테 졌어. You lost me. 이거 전부 맞는 문장들일까요? 당연히 틀린 문장이니까 제가 앞에다가 딱 써놨겠죠. Win 다음에 사람은 안 되고 사물만 되고, 그렇지만 그냥 또 win 하면 되고 막 이렇게 외우셨나요? 오늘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면서 이건 왜 되는지 또 이건 왜 안 되는지 근본적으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in 동사는 우리말로 누구누구를 이기다 이게 아닙니다. 이게 뭔 소리래? Win이 누구누구를 이기다가 아니라니. 별 차이 없는 것 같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win은 이기다예요. 문법적으로 말하기를 win이라는 동사는 자동사, 스스로 자, 바로 혼자서도 잘하는 동사입니다. 당연히 뒤에 목적어 같은 거 없어도 돼요. 혼자서 잘하니까. 그래서 win은 그냥 뭐뭐를 이기다, 뭐뭐를 목적어가 필요 없다는 얘기거든요. 아무것도 달지 않고 I win, I win, 이겼어, 끝입니다. 아까 문장을 보면 You can't win me 뒤에다가 나를 이라고 me라는 목적어를 달 수가 없다라는 거죠. Lose 라는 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뭐에 지다 또는 누구누구에게 지다가 아니고요. 그냥 지다, 끝입니다. 자동사예요. 혼자서 하는 애입니다. 그러면 뒤에 아무것도 안 달고 I lose 또는 I lost 라고 과거형으로 말할 수가 있겠죠. 나 졌어. I win and you lose. I won and you lost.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문제는 이 win이나 lose라는 동사가 타동사로도 쓸 수가 있는데요. 타동사는 타, 남 타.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반드시 남이 있어야 돼요. 즉 반드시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동사가 바로 타동사입니다. Win과 lose가 타동사로 쓰일 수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 당연히 뒤에 목적어를 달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뒤에 뭔가를 달게 되면 얘네의 뜻이 바뀌게 돼요. 뒤에 목적어가 달리면 이기다, 지다가 아닙니다. Win 동사는 뭐뭇을 획득하다 이렇게 바뀌어요. 그럼 아까 문장 다시 볼까요? You can win me. 뒤에 me를 달았잖아요. Win 동사의 뜻을 바꿔주셔야 돼요. You can win me. 너는 나를 획득할 수 없어. 넌 나를 가질 수 없어. 넌 날 차지할 수 없어. 뜻이 좀 오묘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넌 날 이길 수 없어 이런 뜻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win 다음에는 획득할 수 있는, 얻을 수 있는 뭔가를 얼마든지 붙여주실 수가 있어요. I won the trophy. 나는 트로피를 획득했어. 윤여정 won Oscars. 윤여정 씨가 오스카 상 받았어. You can't win my heart.
이건 전부 다 이겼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획득했다라는 뜻입니다. 뒤에 뭘 달았어요. 영상을 보면서요. 어떻게 다양하게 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복권을 획득한 사람들, 즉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people who won the lottery. 복권에서 많은 돈을 딴 사람들, people who won lots of money in the lottery.
A few famous studies on people who won the lottery, like won loads of money in the lottery, like tracking their happiness before and after. A few famous studies on people who won the lottery, like won loads of money in the lottery, like tracking their happiness before and after.
As his high school team won the state championship.
His high school team won the state championship. 그의 high school 팀이 state championship을 따냈다라고 말을 합니다.
As his high school team won the state championship. As his high school team won the state championship.
Obama won the state uh, in two thousand eight by a hair.
오바마가 이천팔 년에 아주 간발의 차로 그 주에서 이겼어요 라고 표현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표현했네요. Obama won the state. 오바마가 그 주를 획득했습니다. In two thousand eight 간발의 차로 by a hair. 우리나라 말의 간발, 이 발도 혹시 머리카락이란 뜻인가요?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요. By a hair.
Obama won the state uh, in two thousand eight by a hair. Obama won the state uh, in two thousand eight by a hair.
The movie won Best Picture over another film on this list.
The movie won Best Picture. 이 영화는 최고 영화상을 받았습니다. 리스트에 있는 다른 영화를 제치고 라고 했거든요. 제치고 over another film on this list. The movie won Best Picture over another film on this list.
The movie won Best Picture over another film on this list. The movie won Best Picture over another film on this list.
그러면 지다라는 뜻의 lose도 한번 볼까요? 혼자 단독으로 쓰이면 지다. 맞습니다. 그런데 뒤에 뭘 달기 시작하면, 뒤에 목적어가 나오기 시작하면 의미는 바뀌어요. 잃어버리다. I lose something. 나 뭔가를 잃어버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you lost me. 너는 나를 잃어버렸어. 이게 아니잖아요. 너가 나한테 졌어 라고 말을 할 때는 me를 달 수가 없는 거죠. 뒤에 뭘 달기 시작하면 의미가 이기다 지다가 아니게 되니까. 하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는 있겠죠. You lost the game. 너는 그 게임을 잃어버렸어 라고 말하니까 이걸 의역하자면 너는 그 게임에서 졌어. 요건 가능하겠습니다. I need to lose weight. 나 살 좀 빼야 돼. I lost my job last week. 나 지난주에 실직했어. The clock loses five minutes a day. 이 시계는 하루에 오 분 늦어. 하루에 오 분을 잃어버려 라고 말을 하니까 하루에 오 분씩 늦어.
그러면 win 다음에는 절대로 사람이 나올 수 없는 걸까요? 얘네가 스스로 혼자 쓰일 때, 자동사일 때만 이기다, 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뒤에 뭔가를 달기 시작하면 의미가 바뀌어 버리니까 당연히 어떤 사람을 이기다, 지다라고는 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뒤에 나오는 사람 목적어를 누구누구에게 라고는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인 문법사항은 바뀌지 않습니다. 목적어를 달면 더 이상은 이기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획득해 주다. 뭐 요렇게 되겠죠. This film won 윤여정 Oscars. 이 영화가 윤여정 씨에게 오스카상을 획득해 줬어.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하면 뭐 윤여정 씨가 이 영화로 오스카상을 받았지. 뭐 요렇게 되겠죠. 자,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뜻을 확인해 볼게요.
This movie again won him the title of Action Star of the Year.
이 영화가 다시 this movie again won him the title. 그에게 타이틀을 획득해 주었습니다. Of Action Star of the Year. 올해의 액션 스타라는 타이틀을 다시 획득해 줬어요. Won him the title of Action Star of the Year.
This movie again won him the title of Action Star of the Year. This movie again won him the title of Action Star of the Year.
The doctor's discovery won him a Nobel Prize in Medicine.
The doctor's discovery. 그 의사의 발견이 won him. 그에게 획득해 줬어요. 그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A Nobel Prize in Medicine. 약학 쪽에서 노벨상을 획득해 주었습니다.
The doctor's discovery won him a Nobel Prize in Medicine. The doctor's discovery won him a Nobel Prize in Medicine.
But whether he was in pull-ups or pants, DaBaby's personality won him more and more fans online.
Whether he was in pull-ups or pants, 그가 pull-ups, 뭐 기저귀를 했든 바지를 입었든 the baby's personality, the baby라는 남자의 personality, 그의 성격이 won him, 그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에게 획득해 주었습니다. 무엇을요? More and more fans online. 온라인에서 더욱 많은 팬들을.
But whether he was in pull-ups or pants, DaBaby's personality won him more and more fans online. But whether he was in pull-ups or pants, DaBaby's personality won him more and more fans online.
Win이 혼자서도 잘하는 자동사일 때에만 이기다 라는 뜻이라고 했었잖아요. I win 이렇게요. 그러면 또 자동사로 쓰인 win 다음에는 절대로 목적어를 넣을 수가 없나요? 혼자서도 잘하니까 혼자 내버려둬야 되나요? 목적어 넣을 수 있습니다. 단 그냥 목적어를 붙일 수는 없어요. 그럼 타동사가 돼버리니까 또 의미가 또 바뀌어버리겠죠. 전치사라는 아이를 달아줘야 돼요. 그냥 목적어를 쩌꺼덕 갖다 붙이면 의미가 바뀌기 때문에 전치사를 달아서 붙여주게 되면 더 이상 이 목적어는 win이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기다 라는 뜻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목적어를 갖다 붙이고 싶다 하면 전치사 달고 목적어 붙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요. You can win me는 안 되지만 you can win over me. 요건 가능한 거예요. You can win over me. 넌 날 이길 수 없어. 항상 마무리 단계가 되면 제가 주저리 주저리 너무 많은 것들을 막 끌어들였나 싶어가지고 걱정이 되더라고요. 간단하게 오늘 영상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잘하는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 없음. 누군가 꼭 필요한 타타타 타동사는 목적어가 반드시 필요함. 그중 win과 lose는 자동사일 때랑 타동사일 때 그 의미가 바뀌게 됨. 자동사 I win, I lose. 나 이겼어, 너 졌어. 끝! 이렇게 되는 거고요. 타동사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니까 I win something, 뭐뭐를 획득하다. I lose something, 뭐뭐를 잃어버리다. 이렇게 되겠죠. 다시 원문장으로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You can win me. 넌 나를 획득할 수 없어. No. Win 다음에 me라는 목적어 올 수 없어요. You can win this game. Yes. 너는 이 게임을 획득할 수 없어. 의역을 하면 뭐 이길 수 없어 이런 뜻이 되겠죠. Yes. You lost me. 넌 나한테 졌어? No. Lost 다음에 me라는 목적어를 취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가 바뀌어요. 넌 나한테 졌어 이런 의미가 안 되고 넌 나를 잃어버렸어. 의미가 완전히 바뀌게 된 문장이죠. You lost this game. Yes. 너는 잃어버렸어 이 게임을. 의역을 하면 즉 너는 이 게임 졌어 라고 해서 이것은 yes. 그런데 혼자서도 잘해요 자동사로 쓰여도 목적어를 붙이고 싶다면 전치사를 달고 써주면 된다. You can win over me. 넌 나한테 이길 수 없어. Yes. 자, 그리고 넌 날 이길 수 없어? 라고 할 때 win이나 lose 동사 말고요. 간단하게 you can beat me. 너는 나를 이길 수 없어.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련 표현까지 기억하시면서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